아멘. 감사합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고마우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셔서 그 아들을 주시고 그래서 우리를 살리려 하시는 하나님의 큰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오신 그리스도는 또 우리를 그처럼 이같이 사랑하심으로 자기를 기꺼이 고난과 고통에 내어놓으시고 죽기까지 십자가의 고난을 다 몸소 받으시기까지 우리를 향하신 큰 사랑을 나타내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을 열어 그 사랑을 받게 하옵시고 깨닫게 하옵시고 그 사랑의 뿌리를 내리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우리 주님의 십자가에서 달리신 때 말씀하신 그 말씀들을 우리가 생각하고 그 안에서 우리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찾기를 원합니다. 듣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이 아침 되게 하옵시고 주님의 은혜 보좌 앞에 나가서 친밀한 주님의 사랑을 받는 이 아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함께 읽으신 요한복음 19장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시기 얼마 전에 하셨던 다섯 번째 말씀이 되겠습니다. 내가 목마르다 하고 목마른 것을 표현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어제 저녁에도 우리 강사로 오신 목사님이 그 시편 22편을 말씀했습니다. 우리 주님의 이 땅에 오셔서 고난받으시기 1000년 전에 다윗이 하나님의 영감으로 표현을 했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고난의 모습을 시편 22편이 굉장히 생생하게 표현을 하는 중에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1절로부터 시작해서 뒤로 가면은 사람들이 그를 비웃고 조롱하는, 저가 여호와를 의지하니 구원하실 걸, 그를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하나이다. 사람들이 조롱하고 비방하며 비웃는, 머리를 흔들며 말하는 그런 장면까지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또 많은 짐승들이 사람은 이제 그렇게 악하고 흉하게 자기를 에워싼 사람들을 황소다, 또 사자다, 또 개들이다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시편 22편 중에 하나 눈에 띄는 또 하나의 구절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 십자가에 달려서 이렇게 피를 흘리고 이게 진짜 진액이 다 빠진 상태에서 그 주님이 당하시는 목마름, 갈증을 표현한 말이 있는 것입니다. 22편 15절에 보면 내 힘이 말라 질그릇 조각 같고 내 혀가 입천장에 붙었나이다, 이런 표현이 있어요. 그래서 이 힘이 다 진했단 말이죠. 그리고 혀가 입천장에 붙었습니다. 몸에 이제 이 탈수가 되어가지고 목이 너무 말라서 혀가 입에 천장에 붙어 있는 그런 상황을 이렇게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 요 바로 주변에는 내 수족을 찔렀나이다 라는 표현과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뽑나이다, 이렇게 시편 22편에 묘사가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 이 예수님의 이 목마름, 그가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갖게 되는 이 목마름, 그 목마름을 표현하신 내가 목마르다 하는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목마르신 그 주님의 모습이, 왜 주님은 이렇게 목마른 데까지 십자가에서 이렇게 모든 피를 쏟고 자기의 그 진액을 쏟고 이렇게 목마름에 이르렀는가 우리가 생각해 봅니다. 예수님께서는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늘 사실 목마르셨던 분입니다. 그래서 시간이 있는 대로 틈이 있는 대로 항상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했습니다. 제자들이 이 어떤 현재 이 전도하고 나서 만족했을 때 예수님은 또 다른 마을로 가자 그러셨어요. 다른 마을로 가자. 내가 이렇게 전하기 위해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왔다. 그러면서 다른 마을로 또 가자. 이렇게 가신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clears throat> 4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먼 길을 가시는 중에 굉장히 피곤해서 길에 너무 피곤하셔서 그냥 우물가에 그대로 그냥 앉으셨다. 우리 표현으로는 뭐 주저앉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그때 바로 그 성에서, 수가성에서 나온 한 여인을 만나서 그 여인과 긴 대화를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여인에게 물을 좀 달라 이렇게, 그때도 물을 목마르다는 식으로 물을 달라 이렇게 말을 시작하셔서 실제로는 그 여인의 목마름을, 그 여인의 인생의 목마름을 다른 것으로 채워지지 않는, 그 여인은 남편을 여럿이 바꾸면서 뭐 버림을 받기도 했겠지만은 어쨌든 그 채우려고 했던 그 목마름, 그 여인의 영혼에 있는 목마름을 채울 수 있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인 자기 자신이다. 내가 주는 이 생수, 내가 주는 이 생수를 마셔야 목마르지 않다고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너가 이 우물에서 마시는 물은 이 땅의 우물에서 너가 마시는 물은 늘 다시 목마르게 된다. 그러나 내가 주는 이 물을 마시면은 너가 영원토록 그 솟아나는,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을 얻게 되기 때문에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된다. 이렇게 하면서 너는 나에게 그 샘물을, 그 물을 구해야 한다고 주님이 말씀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선물이고 또 내가 바로 그것을 줄 수 있는 자다. 그것을 예수님께서는 말씀했어요. 너가 내가 누군지를 정말 알았더라면 내게 그 물을 구할 것이고 나는 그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생수를 주시는 그분이 이 생수를 주시기 위해서 육체의 목마름을 무릅쓰고 이제 그 여인과 대화를 하시면서 이야기를 풀어나가시면서 그 여인에게 마침내 자신이 생수를 주시는 분인 것을 믿게 합니다. 그래서 이 여인이 너무 기뻐서 그 물동이를 버려놓고 동네에 뛰어들어가서 내가 그리스도를 만났다. 나의 모든 것을 아시는 분, 정말 나의 가장 필요한 것을, 가장 깊은 것을 채워줄 수 있는 분을 내가 만났다 하고 그리스도를 그 동네에 이제 전하는 이런 모습을 우리가 요한복음 4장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 물동이를 버려놓았단 말이에요. 이 세상에서 자신이 채우기 위해서 필요했던 그 작은 하나의 도구 아니겠습니까? 그거를 이제는 그냥 버려놓을 정도로 이 여인은 확실하게 자기의 영원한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는 그 생수를 주시는 분을 만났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7장에 가면은 명절 끝날에 예수님께서 서서 크게 외쳐 가라셨다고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뭐라고 했느냐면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그랬어요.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내가 주는 이 생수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 너희 인생들은 이 땅에서의 것으로 채워질 수 있는 존재가 아니다. 내가 주는 것으로 채움을 받는 그런 존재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나에게로 와서 내가 주는 것을 받아서 너희들이 그 목마름을 해결하고 만족을 얻을 수 있다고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근데 여러분, 이 성경에 보면은 이 생수와 관련해서, 이 물과 관련해서 한 가지 그 공통적인 재미있는 그 현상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이 물을 얻는, 물을 구하고 물을 마시게 하고 이렇게 하는 그 장면은 성경에 여러 장면이 있는데 이 장면은 혼인과 관계가 있어요. 혼인과.
남편이 아내를 얻는 것과 관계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창세기 24장에 보면요, 아브라함의 종이 자기 주인 아브라함의 그 부탁을 받고 그 주인의 아들 이삭을 위해서 아내를 얻기 위해서 먼 길을 떠나서 메소포타미아 나홀의 성에 이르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옛날 살았던 곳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아브라함의 친족 중에 이제 좋은 처자를 구해가지고 자기 주인의 아들의 그 신부감을 얻기 위해서 보냄을 받아왔거든요. 그래서 그 나홀의 성에 왔을 때 거기에 이제 기도를 합니다. 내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순적하게 좀 만나게 해달라고, 내가 물을 달라고 할 때 낙타에게까지, 내가 타고 온 약대까지 물을 먹이는 그런 일을 하는 것으로 내가 증표를 삼겠으니까 하나님께서 좀 그렇게 인도해 달라고 이렇게 아브라함의 종이 기도를 하니까 바로 성에서 그 브두엘, 바로 이 나홀의 그 아들의 그 딸이 나와가지고 그 리브가죠. 리브가가 나와가지고 이 물동이를 이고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물을 달라 했더니 리브가가 물을 얼른 내려서 물을 마시면서 바로 당신의 약대를 위해서도 내가 물을 길어주겠습니다 하고는 막 내려가서 물을 길어오고 또 길어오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물을 구하고 물을 얻는 것으로 해서 이 이삭의 주인의 아들의 아내를 얻는 그 시작이 이제 그렇게 일어나는 것이 있습니다. 또 창세기 29장에 보면요, 야곱이 또 자기 부모를 떠나서 외삼촌 라반의 그 곳으로 갔습니다. 갔는데 거기서 자기 사촌 라헬이 양떼를 몰고 이제 나왔어요. 근데 그 앞에 나왔던 <clears throat> 다른 목자들은 좀 게을렀어요. 그래서 이 아직 다 모이지 않았다가 하면서 이 양떼에게 물을 안 먹이고 샘에 그때는 이제 물이 마르지 않도록 또 뭐 다른 게 안 들어가도록 이 샘에다가 무거운 바위를 얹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 게으른 목자들은 아무도 그 바위를 안 치우고 때가 아직 안 됐다 그러고 이 물 줄 생각을 안 하는데, 야곱이 워낙 좀 부지런한 사람입니다. 우리가 야곱이 나쁜 점만 아는데 야곱이 굉장히 부지런해요. 그래서 야곱은 아주 목자로서 딱 좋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야곱이 금방 그 돌을 치워주고 그 라헬에게 양떼에게 물을 먹이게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사촌끼리 서로 이제 울면서 인사를 하고, 그 라헬이 야곱과 나중에 야곱의 아내가 됩니다. 그래 야곱이 그때 벌써 반해가지고 <laughs> 아내로 이제 얻게 되는 거죠. 이게 이 물가에서 서로 우물가에서 물을 주고 받으면서 이 결혼이 일어난다는 말이에요. 출애굽기 2장에도 또 있습니다. 모세가 그 애굽에서 그 동족을 위해서 마음의 의분을 가지고 이렇게 폭력을 행사하다가 도망을 가게 되지 않습니까? 도망을 가서 미디안 광야에 갈 때 거기에서 그 르우엘, 그쪽에 제사장 르우엘의 딸들이, 그 르우엘이 바로 이드로입니다. 같은 이름, 같은 사람을 이제 성경에서는 이름을 다르게도 불렀는데, 이 르우엘이 딸들이, 일곱 딸들이 그 아버지 양을 치러 나와가지고 물을 먹이려고 하는데 그곳에 있는 다른 남자 목자들이 이 새치기를 해가지고 못 먹게 하고 이제 자기들 그 막 늦게 와가지고 막 뺏어는 거예요. 그때 또 이 그 모세가 나서가지고 그 목자들을 밀어내고 먼저 온 이 르우엘, 이드로의 딸들에게 그 양들이 물을 마시도록 이렇게 모세가 그렇게 참 그렇게 했어요. 그렇게 했을 때 나중에 그 일로 인해서 그 아버지가 딸들에게 그 사람을 모셔와서 대접을 해야 된다 해가지고 이렇게 모시다가 그냥 또 모세가 그 집의 사위가 되고 아내 십보라를 언제 얻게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성경은 이 물가에 물을 마시고 또 물을 주고 이렇게 할 때 결혼, 혼인, 남편이 아내를 얻는 이야기가 거기에 나와 있어요. 수가성 여인도 세상 남편을 말이죠, 5명을 갈고 또 6명째 있고 이렇게 하지만은 그 남편은 진짜 영원한 남편은 아닙니다. 영원히 그 영혼을 안정시켜주고 의지할 바가 되고 만족을 줄 수 있는 그런 남편은 되지를 못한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영적으로 우리의 신랑입니다. 성경 그걸 말해요. 그리스도가 우리를 영원히 우리의 의지가 되시는 분이고 우리에게 사랑을 주시는 분이고 영원히 우리를 위해서 자신을 희생하는, 사람들이 원하는 제일 깊은 사랑을 주시는 분은 바로 그리스도다. 우리 영혼의 신랑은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그가 우리에게 생수를 주고 우리에게 영원한 기쁨을 주고 영원한 만족을 주고 영원한 안식을 주시는 우리 영혼의 신랑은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서 자기를 희생할 수 있는 분 말이죠. 정말 자신의 모든 것을 희생해서, 성경은 남편들에게 아내를 사랑하라 그러지 않습니까? 그리스도가 교회를 위해서 자신을 주심같이 그 남편들이 아내를 위해서 자기를 주라. 그래서 희생을 해라 말이에요. 희생을 해서 사랑을 하라. 남편의 사랑은 희생이 있는 사랑이어야 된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그리스도의 그 희생, 자기를 못 박으면서 자기에게 고난을 취하면서 주는 그 사랑이 바로 신부가 또는 아내가 필요한 사랑이단 말이죠.
그런데 우리의 영혼을 위해서 그렇게 자신을 희생하고 던지고 피를 쏟을 수 있는 우리 영혼의 영원한 신랑은 그리스도이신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가 우리의 영혼을 향해서 갈망을 가지고 있고 우리의 영혼을 사모하시고 우리를 얻으시기를 원하고 그래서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그 속에 있는 목마름이, 신부를 얻기 위한 목마름이 십자가에 달려서 실제로 몸에 피가 쏟아지고 물기 다 빠져서 혀가 입천장에 탁 붙는 그 정도로 완전히 목마른 상태에 들어가셨습니다. 생수를 주시는 분이, 영원한 생수가 솟아나게 하시는 분이 그 목마름에 들어가신 것은 우리를 향하신 그분의 목마름이 그만큼 간절하고 뜨겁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목마름은 말이죠, 바로 진짜 십자가에 달려서 그 아내를 얻고자 하는 영혼의 아내, 자신이 자기를 다 던져서 사랑하는 대상으로 얻기를 원하는 그 영혼의 아내입니다. 영혼의 신부, 영적인 영원한 배필, 영원한 상대, 영원한 사랑의 친구를 얻기 위해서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하나님께서는 아주 중요한 그 상징을 십자가에 주셨어요. 그게 바로 옆구리가 뚫리는 겁니다. 옆구리 창으로 팍 찌르지 않습니까? 어제 밤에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셨죠, 그죠? 보통은 이 정강이 뼈를 부셔가지고 숨을 못 쉬도록 그렇게 이 정강이 뼈가 부러지면은 십자가에 달려서 몸을 이렇게 들어서 숨을 내뱉고 쉬어야 되는데 그걸 못하게 정강이 뼈를 부러뜨려서 보통은 빨리 가게 하는데, 예수님은 벌써 심장이 파열돼서 죽으시니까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창을 찔러서 확인만 했는데, 이 창을 로마 병정이 찌를 때 말이죠, 예수님 옆구리가 찢어지고 옆구리에서 또 물과 피가 쏟아져 옆구리에 구멍이 났습니다. 그 옆구리에 구멍 난 사람은 하나님이 처음 사람을 지었을 때 그 옆구리에 구멍을 내가지고 뚫어가지고 여기서 갈빗대를 하나 취해가지고 그 아내를 만들었다 하지 않습니까? 하와를 그렇게 창조하셔서 그 아내를 얻는 것이 옆구리가 뚫리는 그 모습으로 옆구리를 뚫어서 거기에서 아내가 만들어지는 일이 있었던 겁니다. 아담이 잠시 잠들었다가 잠든 사이 하나님이 잠들게 하고 그 갈빗대를 뜯어서 말이죠, 옆구리를 가지고 하나님이 뜯어서 그렇게 아내를 만들었듯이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리시고 창이 옆구리에 찔리고 그 옆구리에 구멍이 뚫리고 그래서 죽으신 채로 이제 또 아담이 잠든 것처럼 예수님이 무덤에 3일간 있다가 나오셨을 때 바로 그러한 일들을 통해서 주님은 자신의 영원한 사랑의 대상인 신부인 우리를 얻게 된 것입니다. 그 영적인 아내를 얻게 된 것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십자가의 그 고통은 영원한 사랑의 대상을 얻기 위해서 받으신 고통인 줄 믿습니다. 그의 목마름은 영원한 사랑의 대상을 얻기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성령은, 그분이 주시는 이 생수는 성령이라고 또 표현을 성경의 요한복음 7장에서 했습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설명이 붙어 있습니다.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하는 것이다. 그리고 이 성령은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하늘에 승천하시고 올리우셔 영광을 받으신 후에 이 성령이 오시게 되었다. 이 성령은 그리스도와 우리가 서로 연결이 되었다는, 맺어졌다는 것을 보여주는 하나님의 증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또 어떤 사람은 이것을 표현하기를, 성령을 받았다는 것은 결혼하기로 한 처녀가 그 신랑으로부터 약혼 반지를 받아놓은 것과 같다 말이죠. 그가 이미 하늘에서 우리를 이제 초대하시고 우리를 받으시기 위해서 다 약속이 다 끝났고 다 뭐 지불돼야 될 거 다 지불되고 이제는 때만 되면은 이 혼인이 이루어질 거라는 그 약속으로 약속 반지를 주시듯이 올리신 그리스도가 이 땅에 성령을 보내주셔서 그 이름을 영접하는 자마다 이 혼인의 증표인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찾아오셔서 숨을 내쉬면서 성령을 받으라 그랬어요. 내가 준다. 나에게서부터 오는 영이다 말이죠. 나에게서부터 와서 너희들에게 생기를 주고 너희들의 삶의 진정한 필요를 채워주는 것은 나에게서부터 나오는 이 생수의 성령이다. 예수님께서 숨을 내쉬면서, 성령은 주님께로부터 오는 영인 줄 믿습니다. 그가 주님이 우리의 영적인 신랑이 되시고 우리가 그의 신부가 되어서 영원한 사랑으로 들어가게 될 지금 첫 단계로 이 땅에서부터 우리 모든 성도들이 얻게 된 하나님의 선물인 줄 믿습니다. 오늘 십자가에 달려서 내가 목마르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주님, 우리의 영혼을 얻기 위한 주님의 목마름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영혼을 얻기 위해서 그 자리로 가셨어요. 우리의 영혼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너무나 사람들 중에는 진짜 이게 사랑으로 병이 든다는 거 있지 않습니까? 아가서에도 나오지만 내가 너를 사랑함으로 병이 났습니다. 아가서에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상사병이라고 하죠. 너무 사랑이 강하면 병이 들어서 말이죠. 사람이 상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당한 그 고난과 목마름 속에는 우리의 영혼을 향한 간절한 우리 주님의 사랑의 목마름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생수를 주시고 우리의 영혼을 참으로 만족해 하시는 우리의 영적인 신랑이시고 또 우리를 살리시는 분이시고 그 사랑으로 우리를 살리시고 자기의 영으로 살리시고 또 우리에게 그 사랑이 완성될 그때를 우리가 믿을 수 있도록 확인할 수 있도록 이 땅에서부터 그 성령을 모시고 약혼 반지를 가지고 이 땅을 살아게 하시는 우리 주님인 줄 믿습니다. 아내를 얻기 위해서 영적인 사랑의 배필을 얻기 위해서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시고 목마름을 경험하신 우리 주님을 기억하시고 기도하시는 이 아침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